안녕하세요. 부라보입니다. 제가 실전 투자대회 참가 중이고요. 음, 이번 주에 제가 그 칠월에 잘 나가던 계좌가 하루 실수로 수익을 다 반납을 했더랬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제가 칠월 십삼 일 날 매매했던 종목은 어, 종목 선정부터 좀 잘못되었습니다. 이날 제가 한 시간을 봤는데 딱히 제가 들어갈 만한 자리가 안 보였어요. 사실은 이런 날은 매매를 안 하는 게 돈 버는 건데, 아, 이게 참 평소 안 하던 실수를 했습니다. 어, 들어갈 종목이 안 보이다 보니까 어제 매매하면서 좋았던 그 종목이 눈길이 그날따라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꺼진 불도 다시 보자라는 심정으로 매수 타점이 아닌데 무리하게 들어갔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이게 매수 타점이 아니다 보니까 평소보다 조금 소액으로 들어갔는데 이게 손실이 나니까 좀 빨리 복구하려는 마음에 좀 한 방에 그 본진을 투입했는데, 아, 전원 그냥 손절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저점에서 무리하게 레버리지 써가면서 또다시 들어갔다가 완전히 대참사를 당했네요. 아, 이날은 진짜 제가 완벽하게 패배였습니다. 이날 거래량이 줄어들고, 아, 시장에 관심 밖에 있던 종목인데 지금 생각하면 내가 왜 이런 미련한 짓을 했나 어, 반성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큰 손실이 나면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어 어, 마음이 흔들려서 그 평상심을 유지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다음 날의 매매에도 어, 영향을 좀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걱정을 많이 했고요. 어, 칠월 십사 일은 특 십사 일도 제가 볼 때는 뭐 특별히 들어갈 종목을 못 찾다가, 아, 어제 그 손실을 안겨준 종목에 자꾸 또 미련이 남아서 미워도 다시 한번 이라는 마음에 어제 제게 큰 손실을 안겨줬, 안겨줬던 종목을 어, 본능적으로 어, 양봉 반전하길래 매수를 했습니다. 어, 칠월 십사 일은 수익은 났지만 사실은 실패한 매매였어요. 매매였어요. 제가 매수하고 형님 매수 들어오면서 바로 어, 백이십만 원까지 수익이 났는데, 아, 이때 좀 욕심이, 욕심을 좀 냈어요. 아, 이백까지 좀 가기를 좀 바랬습니다. 어, 이게 평소 같았으면 백만 원 쉽게 먹고 빠지는 자리였는데 어제 큰 손실을 좀 복구하려는 욕심이 앞서다 보니까, 아, 이게 나가야지 나가야지 하면서도 막상 매도 버튼을 못 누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또 팔십까지 갔다가, 아, 그래도 수익 날 때 빠지자 해서 겨우겨우 빠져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더 올라가기 힘든 자리였는데 이게 욕심과 희망 회로가 뇌를 지배했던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굉장히 진짜 십 년 감수했어요. 이게 또 손실이 났으면 다음 날도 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래도 그냥 어, 좀 익절한 거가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칠월 십오 일에는 다시 그 평상심을 찾고 평소대로 매매하면서 어느 정도 수익을 복구할 수 있었습니다. 어, 주식에는 심법과 기법이 있는데 큰 손실이 나면 어, 내 기법을 좀 의심하게 돼요. 그래서 매매가 흔들리고 계속 손실을 반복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큰 손실 후에는 다음날 매매 기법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이번 매매를 통해서 저도 어, 다시 한번 반성하면서 어, 투자 수익률 대회에 어, 끝까지 어, 최선을 다해서 달려보려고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